180페이지. 아, 길죠? 먼저 자, 다음 중 해가 없는 것은 몇 번인가? 자, 해가 없는 거 먼저 봅시다. 해가 없는 건요, 정답은 5번이에요. 그럼 5번 먼저 해석을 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왜 5번이냐? <clears throat> 보십니다. 먼저 양쪽에다가 10을 곱해버리겠습니다. 양쪽에다 왜 10이냐고 묻지 마세요. 여기다 10을 곱하면 여기는 6이 되겠네요. 갑자기 얘가 6이 되니까 6에 x 플러스 4. 그 다음에 여기다 10을 곱하니까 6x 플러스 20 됐죠? 그럼 여기는 얼마야? 6x 플러스 6, 4, 24는 여기서 6x 플러스 20 이렇게 떨어지잖아. 돼? 여기서 여기로 가니까 요거 조금 더 천천히 얘기하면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6 마이너스 6 전체 x가 되거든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되냐면 0 곱하기 x야. 근데 이건 마이너스 4니까 여기다 뭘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이 왼쪽은 항상 0이잖아요. 0인데 여긴 마이너스 4. 죽었다 깨도 이걸 만족하는 우리가 아는 x값이 없어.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잠깐 참고로 만약에 여기 봐봐. 0 곱하기 x는 만약에 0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해석하죠? 그렇죠. 이거를 만족하는 x는 너무 많다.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다네? 더 할 게 없네? 네, 7번. 네, 정답은 5번. 네, 더 해석하지 말고요. 만약에 혹시 다른 거가 또 다른 건 왜 그래요? 이렇게 궁금한 학생이 있으면요. 네, 개별적으로 나한테 물어보시고요. 다음 8번 보겠습니다. 다음 1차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1차 방정식을 푸세요. 먼저 뭡니까? 그렇죠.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차분하게 하나하나 집어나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안에 거를 먼저 정돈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4x 마이너스 5x니까 마이너스 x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조금만 빠르게 합니다. 이 가로에 선두에 뭐가 서 있습니까? 3이 있죠. 그러니까 요만큼을 처리합니다. 그러면 2x 짠짠 마이너스 3x 플러스 3. 그러니까 요 안에를 다시 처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겠지요. 지금 여기까지 처리했는데 그 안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고 다시 여기에 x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라고요? 5x 플러스 3이라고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5x 플러스 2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3x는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플러스 5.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5.
여기까지. 잠깐만. 이거 뭐 좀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갑자기 왜, 아유, 이런. 다시 촬영할 수는 없어요. 네. 어쨌든 3이요, 3. 네, 쏘리. 여기가 6이죠, 6. 이런 신비로운 수학을 봤나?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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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숑숑. 그래서 정답 x는 얼마? 마이너스 2입니다. 네. 중간 과정 틀렸으니까 내가 쏘리라고 하겠습니다. 사과했어. 네. 다음에 9번 보겠습니다. 9번. 뭐라고 써있어? x에 대한 1차 방정식 이거의 해가 얘래? 그럼 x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x에다가 뭐를 4분의 3을 집어넣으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x에다 4분의 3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잠깐만, 그 전에 뭐가 좀 궁금해. 아, 이거 봐봐. 이거 5도 있고 6도 있고 3도 있고 좀 지저분해. 그러니까 아래 이 양쪽에다가 뭘 곱하냐면 30을 곱하고 싶었어. 왜냐고 묻지 마. 그냥 곱하기 30을 했어. 그럼 여기가 3x 마이너스 1, 이 앞에다가 그렇죠. 6을 곱하면 되죠. 그 다음 플러스 5를 곱하고 얼마? 2x 플러스 a는 여기는 얼마? 50이 되겠네. 왜 50이냐고 그러면 많이 섭섭합니다. 네, 우리 그런 애들을 아니야. 농담하지 말고 그냥 해야지. 6, 3 18x 마이너스 6 플러스 그 다음에 2, 5 10x 플러스 5a는 50 이렇게 떨어지죠. 야, 잠깐만 모여봐. 네, 28x는 그 다음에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플러스 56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x의 값이 얼마냐면은 4분의 3이래. 28 곱하기 4분의 3이래. 4분의 3. 4분의 3? 그러면 4분의 3 요걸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5a 플러스 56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됐어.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를 약분하면은 이거는 얼마야? 이거는 5니까 7, 7, 4, 28, 7, 3, 21. 이거 21이네. 21은 마이너스 5a 플러스 56. 자, 일로 와봐. 5a. 야, 저리 가. 56 마이너스 21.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은 35가 되겠죠. 그래서 짠짠짠 결론 a 값은 얼마냐면 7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더 빨리 처리하실 수 있으면 더 빨리 처리하고, 문제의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야. 지금 그냥 차분히 하려니까 긴 거야. 자꾸 뭐 이거 왜 이렇게 어렵나 이러면은 네, 공부 말고 다른 걸 선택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다음에 10번 보겠습니다. 10번.
다음 x에 대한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 이 방정식의 해와 이 방정식의 해가 같아. 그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자, a는 여기 있네. 그럼 양쪽에다가 여기 요식 왼쪽에 있는 식에다가 10을 곱하면 되겠죠. 자, 10을 곱합니다. 얼마? 3 x-2는 10을 곱합니다. 4 x 플러스 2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1입니다. 1 3x 마이너스 3, 2, 6은 4x 플러스 8, 9 플러스 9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x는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얼마? 15 이렇게 떨어지겠네. x는 마 15 이렇게 됐어. X가 마이너스 15야. 뭐라고? x에 이거 양쪽에 해가 같대. 해는 뭐야? x값이잖아. x값이 여기도 얼마야? 마이너스 15라고. a에다가 뭘 집어넣어? A가 아니라 x에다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15. 그래서 마이너스 15a 그 다음에 플러스 2 1은 여기다 얼마를 집어넣어? 마이너스 15. 그러니까 마이너스 30이지. 플러스 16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봐. 마이너스 15a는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이네. 숑숑숑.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역시 또 마이너스 15가 되겠네. 그래서 a 값은 얼마이다? 1. 풀이 끝. 네, 첫 번째 문제 끝. 귀찮아도 봅니다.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1이
자, 두 개의 해가 같대. 요거는 미지수 없잖아. 그럼 빨리 이거부터 풀어야지 뭘 고민해. 자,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5. 요거 합치니까 마이너스 x는 여기는 플러스 6이 되니까 1이 되겠네요. 땡땡땡 x는 얼마? 마일. X가 마이너스 1이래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귀찮으니까 빨리빨리 집어넣어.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a는 6분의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마이너스 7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이거 약분 좀 하자. 약분 잠시만 잠시. 자, 바쁘게 하지 말고 요거 2, 3 3이지 3. 여기다가 3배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7 플러스 a가 되겠죠? 야, 일로 와봐. 마이너스 4a는 일로 와봐. 플러스 15. 8이네. A는 얼마? 마 2. 이렇게 떨어지면 괜찮지 않을까. 됐어요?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네, 그냥 빨리빨리 해보세요.
4를 곱해줘야 돼.
다음 봅니다.
그럼 전체를 4제곱으로 해줘야 돼.
11번. X에 대한 두 1차 방정식 얘와 얘의 해가 모두 x는 4래. 오, 그래? 그럼 여기다 뭐 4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4 집어넣으면 a 값 나오겠고, 여기다가 4 집어넣으면 근데 뭘 거? 여기 B값 나오네? B값 나오겠고. 하라는 얘기 아니야. 에이, 그냥 계산이네 뭐. 뭐 보고 말 것도 없네. 자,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요? 4를 집어넣습니다. 자, 그냥 끝까지 갑니다. 3분의 여기 얼마? 4 집어넣으니까 8 플러스 A 마이너스 4분의 여기다 4 집어넣습니다. 5는 12분의 5 이렇게 되겠네. 양쪽에다가 곱하기 얼마? 12를 해주는 게 어떨까 싶어. 그럼 여기는 4, 4, 8에 32 플러스 4a. 그 다음에 여기는 10이니까 마이너스 15는 5가 되지 않을까 싶어. 4a는 자, 여기서 넘어가니까 4a는 얘 넘기고 넘기니까 여기는 플러스 15, 그 다음에 마이너스 32 숑 날라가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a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네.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b 값 봅니다. x에다 뭘 집어넣어? 4. 그러니까 0.3. 0.3 기분 나쁜데? 그냥 양쪽 일단 10배 해놓고 볼까? 그렇죠. 양쪽 10배 일단 해놓겠습니다. 여기다 양쪽 10배 얼마? 3에. 그 다음에 x에다가 뭘 집어넣어? 4. 4니까 이건 2가 되겠네? 플러스 여기다 10배 했어. 10배 했어. 2에. 여기다가 4 집어넣어. 마8. 그 다음에 플러스 b equal 0. 6 마이너스 16 플러스 b equal 0. 이거는 마이너스 10이네. 넘어가니까 b는 10이 되게, 잠깐만, 잠깐만. 아, 정신 차려라. 여기 2 왜 안 하니? 위 2 왜 안 하니? 2b 아니야, 2b. 정신 차려, 2b. 여기 2b. 땡땡땡. b는 얼마야? 5가 되겠죠. 어우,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래서 a 플러스 b, a 플러스 b는 아까 a 얼마였죠? 숑숑 마이너스 3이었네요. 마이너스 3 플러스 5. 정답 2. 네, 끝이야. 2. 다음 한 걸음 더, 뭘 한 걸음 더 나가나요? 봅니다. X에 대한 1차 방정식, 이거의 해가 음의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음의 정수? 일단 봅니다. 얘를 싹 풀어버려야 되겠죠? 자, 어떻게 푸냐? 봅시다. X 플러스 2a는 3x 플러스 3, 4, 12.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 잠깐만 일로 와봐. 마이너스 3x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x는 저리 가. 마이너스 2a 플러스 12 아니야? 그럼 x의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2로 나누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12야. 이거는 이렇게 되니까 얼마야? a 이렇게 되니까 얼마야? 마 6. 얘가 됐지. 근데 얘가 뭐래? a 마이너스 6이 이게 음수가 되는 거야. 음수. 다시 a 마이너스 6이 음의 정수가 된대. 0보다 작대요. 0보다 작대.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 a는 얼마? 6보다 작다. A가 6보다 작아. 근데 a가 정수가 돼.
얘가 정수야. 그럼 a는 뭐가 될 수 있어? 1, 그 다음에 2, 3, 4, 5, 6은 안 돼. 잡아. a에다 6 집어넣으면 0 되잖아. 그러니까 x값이 정수가 안 되잖아. 이해되나? 자, 그래서 정수가 아니라 음의 정수가 안 되잖아. 0은 되는데 음의 정수가 안 돼. 그래서 1, 2, 3, 4, 5가 음의 정수가 될 수 있는 값입니다. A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그럼 또 5개 이렇게 쓰는 또 이 찐따 있으면 안 돼. 절대 그러면 안 돼. 쓰라면 써. 하나, 둘, 셋, 넷, 5개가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개수 쓰는 거 아니야. 좋아요. 180페이지 끝.